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치야라TV입니다. 예, 박진행 박병률이고요. 지금이요. 네, 3월 30일, 네, 오후 4시 정도 됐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거 찍고 이제 출근하면서 아마 버스 안에서 편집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사실은 이제 어저께 어느 정도 녹화를 좀 떠놓은 게 있었는데, 예, 뭐 여러분들도 대충 짐작은 하시겠지만, 녹화한 거에다가 더 덧붙일까 하다가 그냥 없앴어요. 예, 그냥 뭐, 사실 이제 뭐 프로야구 얼마 안 남았습니다. 뭐 각 팀별로, 뭐 못 나오는 애, 뭐 아니면은 기대된다고 하는 친구들, 뭐 이제 이런 거 얘기를 좀 하고 있었는데, 뭐 진짜 요번 올 시즌은 참 왜 이러는지 모르겠네요. 시작 전에 뭐 아예 거꾸로 긍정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그래, 터질 거 다 터졌다. 그리고 민낯 드러날 거 다 드러났다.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마음은 좋을 수가 없죠. 그죠? 예, 이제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사실은 더 걱정되는 게, 우리나라 야구가 최소한 이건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야구가 전 퇴보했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퇴보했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만, 그러나 그런다고 해서 나아진 것도 없었다. 그런데 그런 사이에 이제 다른 나라들은 어느 정도 이제 자기네 나라 야구 수준을 끌어올렸던 거죠. 예, 이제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고, 그러면 뭐 결론적으로 우리는 발전을 못한 거죠. 그래서 그거가 참 사실은 제일 큰 거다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되돌아서 생각해보면 그거는 아무것도 아니었다. 예. 개인적인 차원의 일이긴 합니다만은, 사실 서준원이가 그런 말도 안 되는, 그게 이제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아차하는 거 있죠. N번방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프로 선수가 아무 생각 없이 그런 짓을 했다는 것 자체도 되게 충격이죠. 그래 놓고는 이제 자기 깐에는 이제 사실 프로 선수들이 에이전트를 두는 가장 큰 이유, 자기 몸값 올리는 것도 있지만 사실 자기 관리 차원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 관리가 만약에 뭔가 제대로 안 되거나 좀 어려운 게 있다라고 하면은 그걸 에이전트한테 부탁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개념도 아예 다 밥 말아먹은 상태에서 한단 소리가 미성년자인 줄 몰랐다, 이런 소리만 처하고 앉아있고, 그럼 뭐 성인이 된 여자한테는 뭐 이렇게 몸 사진 받고 하면 되는 거니? 그러니까 되게 실망스러운 거예요, 이런 게. 뭐 지가 벌을 받던, 예, 제 지금 목이 조금 안 좋아서, 요즘 아무래도 환절기다 보니까 <clears throat> 예, 근데 이제 뭐 냄새는 잘 맡아요. 예, 미각도 있고 코로나는 아니라는 거죠. 그러나 저도 환절기를 좀 심하게 겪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좀 양해해 주시고요. 지금도 얘기하면서 좀 목이 좀 따끔따끔하고 아파요. 예, 그래서 지난주에 좀 그러다 말길래 괜찮은가 보다 했는데 또 그러네요. 예, 그래서 다시 이야기를 이어가 보자면 참 그것만으로도 이제 한심해 죽겠는데, 예. 프로 선수로서의 자격이 없는 거죠. 그죠? 에이전트 활용하는 법도 몰라. 그리고 기껏 변명된다는 게 미성년인지 몰랐다. 다행이다. 미성년한테 안 그러는 건 알아? 야, 근데 그럼 미성년 아닌 사람한테도 몸캠 받으면 되니? 어? 아니, 빠가사리 새끼야. 아, 이건 아직도 생각해도 열받아요. 진짜. 그걸 말이라고 하고. 그런데 이것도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사실, 그 생각도 안 한 건 아니에요. 뭐냐면은 어저께 했던 거 찍었다가 이어서 오늘 걸로 할까? 그 생각 했죠, 저도. 근데 너무 아닌 거예요. 그 무슨 얘기냐면 맥락도 전혀 안 맞고, 그래도 어쨌든 올해는 시작하기 전서부터 좀 이런저런 일이 있었습니다만 뭐 그래도 한번 열심히 해보시죠. 뭐 이럴라 그랬는데 이거 뭐 마치 뭐 각하가 일본 가서 한번 말아먹고 나서 끝난 게 아니고 계속 처말아먹는 거, 이거랑 똑같은 거죠 지금. 예. 이제 조만간 미국 가셔야 되는데 벌써서부터 심상치 않죠. 그죠? 가기도 전서부터. 그러니까 지금 공교롭게 우리나라 교공교롭게, 예, 교공교롭게, 예, 우리나라 프로판 <laughs> 뭐 프로판 가스 같긴 하네요. 예. 프로야구판도 지금 그 꼴이 나게 생긴 거예요. 뭐 사실 좋은 소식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좀 따져보자면은 어쨌든 간에 지금 서울, 대전, 사직 플랜은 다 나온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대전은 이미 첫 삽을 떴으니까 새 구장. 예, 그리고 뭐 서울도 아마 대전이 2025년, 그리고 이제 서울이 2026년. 예, 근데 이제 사직은 아직 조금 좀 긴가민가합니다. 그죠? 예, 29년이라고 얘기를 해놓고 있으니까 뭐 이제 그렇긴 한데, 그건 어쨌든 뭐 안 되겠어요. 되긴 되겠죠. 예, 그래서 그런 소식들, 그리고 어쨌든 저는 그거 충분히 이해는 돼요. 왜냐면은 참 심판들 중에 보면 정말 그 심판 같지 않은 심판도 많습니다만 또 어떤 안정적인 수입 없이 경기 출전 일당만 받으면서 수고하시는 심판들도 많습니다. 예, 그러니까 얼마나 자존심 상하고 기분 나쁘겠습니까만은, 그러나 그게 자존심 상하고 기분 나쁜 게 아니죠. 예, 오히려 그럼으로써 더 권위가 올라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아무리 로봇 아니야 비디오가 도입된다고 하더라도 심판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근데 다음 달부터 이제 그 목동구장에서 이마트배 고교야구 대회가 열리는데, 이제 정식 대회로는 처음으로 로봇 심판도 도입한다는 거예요. 예, 그런 건 굉장히 고무적이고 좋은 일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 얘기는 또 한 번 할 텐데, 어차피 이제 저희가 4월 한 중순쯤에 이제 지금 정기 녹음을, 왜냐하면 4월 하순서부터는 제가 또 중간고사 애들 대비를 해줘야 돼갖고 4월 하순서부터 어린이날 직전까지는 시간이 없어요, 또. 예, 그래서 이제 녹음할 수 있는 건 4월 중순밖에 없을 것 같은데, 그때 얘기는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만은, 우여곡절 끝에 어찌 되었던 간에 야구 박물관이 이제 기장에 이제 그것도 착공을 합니다. 예, 근데 이거는 제가 할 얘기가 분명히 있어요. 왜? KBO 같은 경우 지금 이 부분에서는 대단히 좀 실망스럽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운영비 못 내겠다. 야, 그럴 거면 그게 어떻게 KBO 야구 박물관이냐. 기장 박물관이지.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제가 나중에 또 이제 정기 녹음 때 얘기를 한번 하겠고요. 그래서 은근히 그런 좋은 일들도 좀 있었어요, 사실. 예, 워낙에 이제 그 서준원 건하고 이제 우리나라 WBC 예선 탈락 때문에 묻혀서 그렇지. 예. 근데 이제 너무 결정타가 터진 거죠. 그리고 사실 올해 있었던, 그러니까 올 스토브리그가 있었던 사건 중에서 뭐가 제일 충격적이냐라고 한다면 저는 이 사건을 충격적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첫 번째, 가장 구단의 고위층이라고 하는 데에서 일어난 이거는 지금까지만 보자면 일종의 이건 범죄예요. 범죄. 네. 이게 진짜 범죄죠. 예. 뭐 팬들끼리 야 니네 팀이 범죄팀이지 아니야 뭐 니네 팀이야 이거랑 차원이 다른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거야말로 진짜 화이트 칼라 범죄죠. 왜? 단장이 대체 뭐가 답답해서. 예. 그것도 한 번 정도는 장난으로 넘어갈 수, 야, 너 이번에 대박 계약 터지면 나한테도 좀 떼줘야 돼. 한 번 정도는 그럴 수 있어요. 예. 근데 이게 우리 속담 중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좋은 말도 몇 번 들으면 이상한데 그런 얘기를 최소 2번 이상을 했고, 그리고 야, 너 나한테 돈 줄 때 어떻게 어떻게 줘야 돼? 이러면 이거는 농담이 아니죠. 예. 그런데 공교롭게도 그 선수가 또 누구냐면 박동원이에요. 자, 그렇다면 제가 봤을 때는 결국 뭐냐. 이번 스토브리그를 결국 좋든 나쁘든 화끈하게 장식하는 건 결국 엘로끼는 다 들어가 있다. 예. 그 박동원이 사실 LG 온다고 그럴 때 저는 솔직히 선수 기량으로만 놓고 보면요, 이거는 강남이한테 미안해. 근데 사실이야. 유강남보다 나아요. 그래서 깜짝 놀랐죠. 사실 그때만 하더라도 글쎄 유강남은 간다 치더라도, 그러니까 제가 돌렸던 그거는 뭐 박세혁 있으니까 어차피 양의지가 두산으로 오면 박세혁 LG로 오지 않겠어? 그리고 채은성은 좀 잡아야 되지 않겠어? 이렇게 됐던 건데 지금 결과론으로 어떻게 됐냐. 채은성 갖고 박세혁도 NC 갖고 박동원이 온 거예요. 진짜 이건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왜? 왜냐하면 기아가 미리 입도 선매 갖고 데려간 거나 마찬가지인 거거든요. 그러면 기아가 시세를 모를 리도 없고, 박동원이한테 최소한 제가 봤을 때는 80억, 만약에 좀 더 질렀다고 하면 100억 가까이 질렀을 거예요. 그런데도 65억을 받고 LG에 왔다?
그러니까 저는 처음에 무슨 생각도 했냐면, 아니 씨, 얘들 뭐 지금 축소 신고하나? 근데 이 사건으로 이게 퍼즐이 맞춰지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야, 동원아, 너 옛날에 사랑의 배터리 사건서부터 해갖고 옛날서부터 이렇게 했던 거, 야, 나한테 좀 보답 좀 해야 되지 않겠냐? 제가 볼 땐 지금 이건 것 같아요. 아니, 특히 인기팀 그리고 대형 마켓을 갖고 있는 팀 단장이 뭐가 부족해서 뒷돈을 요구합니까? 예. 그러니까 생각할 수도 없는 일인 거예요, 이거는. 뭐 진짜 별별 일 다 있었죠, 진짜. 근데 이걸 나쁘게만 보지 마세요. 별별 일이 다 있었다는 건 그만큼 역사가 오래됐다는 얘기고, 또 긍정적으로 보면 보는 눈이 많다는 것이고, 또 그러다 보면 미치지 않고서야 그런 사고는 날 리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예, 물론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긴 해요. 옆 동네 얘기긴 하지만 축구협회 뭐 니들이 뭔데 그 승부조작한 선수를 사면을 하냐? 어? 그건 진짜 어처구니 없는 거야. <laughs> 아니 뭐 니네가 무슨 뭐 대통령이냐? 어? 무슨 특별 사면하게? 그러니까 그것도 지금 쌍욕 먹고 있거든요. 예. 그런데 어쨌든 도저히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났던 거예요. 그러니까 오죽하면은 박동원이가 그걸 녹취까지 했을까. 박동원 솔직히 인성적으로나 어떤 플레이 면에서 문제 많죠. 비난 많이 받고, 특히 방망이 뒤로 돌리는 거서부터 해갖고, 예. 어떻게 보면 얘도 악마의 재능과에 속하는 앤데, 근데 얘가 오죽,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 그 생각했어요. 야, 씨, 그래도 그렇지 뭐 그걸 녹취까지 해. 근데 앞으로 이렇게 되면 진짜 선수들하고 뭔가 계약 내지는 뭔가 오고 갈 때 이거 전부 문서로 남기든가 아니면 이거 찍어야 됩니다. 예. 꼭 드라마에 보면은 수사관들이 그 피의자 신문하는 것처럼 이거 영상 찍어놔야 돼요. 예. 지금 그런 일을 만든 거예요. 장정석이, 우리 장바지 씨가. 아니 왜 도대체 왜? 장정석이란 사람이요, 안 해본 게 없는 사람입니다. 잠깐 좀 읊어드리자면 당연히 선수 했고요, 전력 분석도 했고요. 그리고 심지어 한때는 그 서울 히어로즈의 사내 이사기도 했어요. 예, 요거는 아시는 분들 알겠지만 모르시는 분도 많죠. 그러니까 구단 경영에도 참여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다가 감독했죠, 프런트했죠, 해설위원 했죠. 어떻게 보면 장정석 씨가 저하고 나이 차이가 거의 동갑인가 뭐 한 살 차이인가 그럴 텐데, 그러니까 다 제 세대거든요. 근데 제 세대 중에서는 야구와 관련된 일은 다 해본 사람이에요. 안 해본 거는 제가 볼 땐 KBO 총재하고 구단주 사장 요것만 안 해본 거예요. 다 해본 겁니다, 다. 그러면 제가 봤을 땐 돈도 돈만 벌 만큼 벌었고, 또 하나 자기 아들은 언제든지 포텐만 터졌다 하면은 KBO 최고 리그의 최고급 선수가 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어요. 또 그리고 올해는 어쨌든 그 만화야구 홍원기 감독이 장재영이 일단 무조건 5선발에 넣는다, 그거 키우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자기 아들도 그렇게 전도가 유망한데 왜 이런 짓을 했을까? 예. 제가 드는 가장 큰 의문입니다. 그게. 그럴 일을 할 사람이 아니거든요. 근데 사람은 진짜 모르는 건가 봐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제 약간 찌라십니다. 받은 걸로는 어떤 박동원에 대한 좀 보상 심리가 있었다. 예, 그러니까 너 이 새끼 옛날부터 내 속 많이 새겼고 너 내가 이런 거 저런 거 무마하려고 임마 알게 모르게 신경 많이 썼어. 아니, 그건 그렇다 쳐요. 그런다 그걸 야, 이번에 기아에서 너한테 최소한 한 100억 줄 테니까 그럼 그 중에 5억이나 10억은 나 줘. 이랬단 얘긴데 이게 말이 됩니까? 응? 말이 돼요? 굳이 따지자면 이건 서준원이보다 더 최악인 거예요. 이거는 왜? 서준원이는 개인이 멍청하고 바보라서 그렇다 쳐요. 우리 장바지 단장은 이거야말로 어떻게 보면 근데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죠? 이게 정치권으로 가게 되면 이게 권력형 비리 내지는 권력형 범죄가 되는 겁니다. 예, 위력에 의한 금품갈취. 예. 어떤 분들은 자꾸 위계라고 하시는데 위계는 계책으로 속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위력. 야, 나 단장인데, 야, 내가 요번 계약 정권을 쥐고 있거든. 그러니까 이게 바로 이제 계급으로 찍어 누르는 거죠. 이렇게까지도 될 수 있는 일이에요. 예, 참 안타깝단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어이가 없습니다. 예, 어이가 없고 정말 서준원이 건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물론 이것도 악재는 악재죠. 그러나 어떻게 빠져나갈 수, 그러니까 변명할 수는 있었어요. 야, 그게 뭐 야구선수 탓이냐? 걔가 멍청해서 그런 거지. 근데 이건 예, 진짜 그 축협이 뭐 과거 인사 사면한 거는 그냥 황당해요. 근데 장바지 단장이 금품을 요구했다. 이거는 기가 막힌 거죠, 진짜. 예. 그리고 또 하나 걱정되는 건 사실 알게 모르게 선수 출신 내지는 이런저런 프런트 다 겪었던 단장들이 대세였는데 이거 장바지 때문에 혹시 구단들이 야, 그냥 원래 그룹 임원이 가서 해, 이렇게 되는 건 아닌가. 그거 결코 좋은 일이 아니거든요. 예. 그리고 또 하나 단장들에 대한 뭐 다른 단장들 특히 죄 없잖아요, 현재까지. 그러나 그 사람들을 볼 때 색안경을 끼고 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리고 지금 장바지 단장은 또 하나의 문제가 뭐냐.
단장으로 와서 트레이드를 굉장히 적극적으로 많이 했어요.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도 의심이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야, 너 다른 트레이드는 그때도 뭐 했던 거 아니야? 근데 그거는 저도 진짜 마지막으로 아닐 거라고 믿습니다. 예. 제가 받은 찌라시에 의하면, 네, 박동원에 대해서 뭔가 보상 심리가 있었다. 예. 그러나 그게 말이 됩니까? 예. 그리고 사실은 박동원도 속이 아니겠죠. 그죠? 예. 오죽하면은 또 그렇게 갔을까. 예. 본인 별로 이렇게 썩 좋은 이미지 아니잖아요. 뭐 제가 응원하는 팀으로 오긴 왔습니다만, 예. 되게 불편했겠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그렇게 LG로 간 다음에 또 뭔가 뒷얘기가 없었을까요? 있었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예. 결국 또 이렇게, 예, 개막 직전에 엘롯기가 대미를 장식하게 되는, 예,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예. 뭐 제가 보내드리려고 했던 각 팀의 지켜봐라 유망주, 이거는 잠깐 짤방으로 좀 보내드린 다음에, 그래도 미디어데이를 했어요. 제가 이제 4시 이후에 녹음을 했으니까, 녹화를 했으니까. 그래서 개막전 선발 누구다, 예, 요거는 잠시 알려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짤방 보시고 난 다음에 잠시 후에 뵙죠. 예, 더치야라TV의 KBO 야구 이야기입니다. 구독, 좋아요, 소액 후원 많이 부탁드립니다. 네, 자, 잠시 짤방 보셨겠습니다만은 뭐 투수들 중에서는 그래도 이제 괜찮은 신인들이 좀 몇몇 보입니다. 그죠? 예, 뭐 이제 구속이나 구위로 보자면 김서현, 그리고 제구력이나 경기 운영 능력으로 보자면 윤영철. 근데 윤영철이는 구속을 좀 더 끌어올리긴 해야 돼요. 그죠? 예. 아니면 진짜 유희관 컨셉으로 가든가. 예. 그리고 이제 LG의 박명근, 예, 이제 이런 선수들이 있고, 또 타자들 중에서는 지금 가장 각광받는 게 삼성의 이성규죠. 예. 근데 이 이성규 선수는 언제부턴가 분명히 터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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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던 선수긴 해요. 그러니까 LG로 치면은 이제 이재원이죠, 이재원. 근데 이제 이재원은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상무 입대를 미룬 다음서부터 그러면 뭐냐, 너 이번 아시안게임에 올인해봐, 이건 거거든요. 무리한 거죠. 예, 무리한 거고. 예, 그리고 하나 황당한 거는 고우석이는 그렇다 치는데 나성범이 지금 시즌 개막전이 불발이 됐습니다. 그래서 아이 뭐 빨라야 4월 중순에 나와요. 그럼 나성범도 이제 WBC 하기 직전 내지는 WBC 기간 동안에 뭔가 부상이 왔다란 얘기죠. 예, 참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만 시즌 전 국제대회 이건 절대 바람직하지 않다. 또 한번 말씀드립니다. 예. 미디어데이를 했는데 이제 LG하고 KT 쪽에 아마 이제 우승 후보로 많이 꼽은 것 같아요. 근데 두 팀이 다 지금 공교롭게 시즌, 그러니까 특히 4월 한 달은 좀 힘들게 시작을 하죠. 예, LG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볼 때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고우석하고 정우영 지금 정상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그런 게 있고 이재원이 빠지고, 예, 그렇고 사실은 지금 KT가 더 문제입니다. KT가 주권하고 김민수가 빠지면 짧게는 1이닝, 길게는 2이닝 정도를 막아줄 중간이 없어요. 예, 그런 와중에 지금 배정대가 사실은 구 배병옥 씨, 예, LG에서 KT로 간 다음에는 얘가 정경기를 출장하면서 KT에서 완전히 이제 꽃을 폈습니다. 근데 망했어요. 예. 골절이 됐죠. 예. 그것도 있고, 그리고 NC 같은 경우는 제가 한번 말씀드린 바 있어요. 예, 특히 외국인 투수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 만약에 외국인까지 빌빌대 버리게 되면 순식간에 하위권으로 떨어질 수도 있다. 왜냐면 유출이 많기 때문에. 근데 페디는 그렇다 치는데 공이 꽤 위력적이더라고요. 저도 시범 경기 한번 낮에 봤거든요. 근데 와이드너가 허리가 나갔습니다. 그럼 이것도 지금 기약이 없는 거예요, 사실은. 예, 그러니까 두산의 딜런 파일 머리에 공을 맞았는데 이제 통증이 계속 있는 거죠. 그렇고 그 스게 로메로 얘는 이제 왼쪽 어깨가 나간 거고, 그리고 이제 와이드너는 허리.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딜런 파일도 좀 심상치가 않은데 로메로나 와이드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차하면은, 네, 이게 조기 교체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러면은 벌써 시작부터 꼬여버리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큰 국제대회를 치르고 나면은 꼭 이렇게 후유증들이 있는데, 이런 후유증 내지는 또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외국인 투수들은 국제대회랑은 상관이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팀 입장에서는 상수라고 놓고 있던 게 지금 변수가 돼버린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외국인들이 지금 뭔가 문제가 있는 특히 두산 그리고 NC 그리고 쓱 같은 경우는 특히 4월 한 달을 어떻게 보내냐, 예, 이게 굉장히 좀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 뭐 컴퓨터가 좀 뒤에 있기 때문에 뭐 슬프지만 인정해야죠. 그죠? 개막전 선발은 지금 국내 선수 딱 둘 나옵니다. 안우진하고 김과연이. 예, 그렇고 그래서 안우진하고 한화의 버치 스미스. 예, 한화도 이 선수가 해주냐 마냐가, 왜 페냐는 그렇다 치는데 스미스 씨가 얼마나 해주냐, 이게 굉장히, 그러니까 투에서는 스미스 씨, 타에서는 채은성이죠. 예. 그리고 이제 김서현이 과연 셋업이나 마무리로 얼마나 빨리 정착할 것인가. 한화 이게 3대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뭐 두산은 말이 필요 없죠. 알칸타라. 그리고 롯데도 말이 필요 없죠. 서터레일리. 예, 이 대결은 좀 볼만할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알칸트라가 아직도 쏴라 있는지 요건 봐야 될 것 같고, 쓱 김과연, 그리고 기아 숀 앤더슨. 예, 기아도 이 앤더슨에 대한 기대는 상당히 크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러고 있는데 참 단장이 지금 이렇게 작살이 나버리는 바람에, 예. 참 기가 막힙니다 진짜. 예. 뭐 삼성 당연하겠죠. 뷰캐넌. 예, 그리고 NC도 당연히 페디. 이 대결도 볼만한 대결입니다. 근데 이제 굳이 보자면 어떤 그 경기 운영 능력이냐 아니면 구위냐, 이 대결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알칸트라 서터레일리하고 뷰캐넌하고 페디의 대결은 볼만한 대결이 아닐까. 그리고 KT하고 LG, 벤자민 대 켈리입니다. 벤자민이 작년에 진짜 KT에 어떻게 보면 거의 망해가던, 그러니까 그 누구야? 왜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예, 그 데스파이네 말고 누구죠? 예, 아이씨, 예. 아무튼 있었잖아요. 예. 아, 쿠에바스. 예. 쿠에바스 빵꾸에 메꾸려고 왔던 애가 지금 이제, 어? 어떻게 보면 쿠에바스보다도 나은 활약을 했던 건데, 이게 과연 우연인지 아니면 올해도 계속 될 건지. 예. 그리고 이제 LG 같은 경우는 그 다음 날이 제가 알기로는 그 누구야? 갑자기 그 작년 가을 야구를 말아먹었더래서 플러커. <laughs> 아, 제가 지금 사실은 낮에 뭐 일 좀 하고 오느라고, 예, 지금 약간 좀 정신이 없습니다. 그리고 좀 목감기 기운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아, 내일까지는 어떻게 버텨야 되는데. 예, 그래서 이제 플러코가 아니고 김윤식이라고 합니다. 예. 이거, 근데 저는 이게 맞다고 봐요. 왜냐하면은, 선발이 그래도 우좌, 우좌, 아니면 좌우, 좌우, 뭐 아니면 좌우좌 꽈배기 이렇게 나오는 게 맞죠. 예, 그래서 그렇게 되면 이제 플러코는 다음 주에 두 번 던지는 일정이 되겠죠. 예, 그래서 이렇게 일단 개막전 선발들은 이렇게 오픈이 되었다. 그리고 LG KT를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들로 많이 꼽았고, 또 심지어 두산은 가을 야구 못 간다. 예.
빵표였대요, 빵표. 예, 그렇긴 하나 뚜껑은 까봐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사실 누구누구는 기대해 보죠. 뭐 누구누구는 걱정입니다. 이렇게 해드리려고 그랬는데 참 아직도 이해가 안 갑니다. 도대체 뭐가 아쉬워서. 그럼 저도 거기 한 표인데 박동원한테 뭔가 맺힌 게 있었다라고 밖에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그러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단장들이 헛짓하면 정말 이건 어마어마한 타격이에요. 그런 일은 이 장바지 단장을 끝으로 제발 없길 바라고요. 또 없을 거라고 믿습니다. 진짜 KBO 갈 길 멀어요. 예. 다 같이 힘을 합쳐도 될똥말똥한 판에 국제대회 개판치고 선후배끼리 싸우고 앉았고, 예. 어떤 바보 새끼는 뭐 미성년자인 줄 몰랐어요. 이런 패드립이나 치고 앉아있고. 근데 단장은 제가 볼 땐 이건 사적 복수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예. 너 옛날에 내 속썩였지? 그러니까 넌 이번에 대박 계약 나면은 넌 나한테 돈 내놔. 이게 말입니까? 방구입니까? 예. 반면 터질 건 다 터졌어요. 제발 이런 일 없길 바랍니다. 이런 비슷한 일이 또 터지면 그땐 정말 타격이 큰 거예요. 예. 예를 하나 들어드리자면 우리 기시다바리 각하 한 번 실수할 수는 있죠. 같은 걸로 계속 실수를 한다? 그건 실수가 아닌 겁니다. 예. 무감각이죠. 도덕성의 결여인 거죠. 그렇게까지는 안 가길 바라고 그럴 거라고 믿습니다. 어쨌든 토요일부터 또 시즌은 개막되고요. 일단 또 저희 4월 정기 녹음은 4월 중순쯤 있을 예정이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아무튼 3월의 마지막 녹화니까 이게 또 아마 주말까지는 가겠죠. 예. 그렇게 될 것 같고요. 이제 또 시즌이 시작됐으니까 일단 토요일, 일요일 보고 또 리뷰 한번 올려드리고, 그럼 그 다음부터 어떻게 하는지 아시죠? 어차피 KBO 이제 2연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3연전 끝나고 한 번, 3연전 끝나고 한 번, 야구 이야기는 이렇게 정기적으로 올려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쨌든 기분은 더럽지만 시즌은 곧 시작됩니다. 야구 파이팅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해는 안 갑니다. 예. 왜 그랬어, 장바지. 아유, 예, 마칠게요. 발편집 빨리 해드리겠습니다.